네, 옥련암 절의 스님 방을 컨설팅하기 위해서 다시 찾았습니다. 방이 기운이 막혀 있어 가지고 스님의 건강이 안 좋았던데요. 기운을 열무로 해서 건강과 재물이 들어올 수 있고 복을 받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자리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옥련암 절의 추산이 때 일자문성으로 잘 생겼습니다. 여기에 창문이 열린 방은요, 큰 스님이 계시는 방인데요. 이 방의 창문이 처음에는 막혀 있었습니다. 이 막힌 이후로 스님이 몸도 아프고 불사도 잘 이루어지지 않고 신도도 많이 감소되었는데요. 이 큰 스님의 방의 문을 여는 것은 이 창문을 통해서 좋은 기운이 방 안으로 들어오는 입구이기 때문에 이 창문을 막힌 것을 이렇게 다시 열었습니다. 방의 침대 위치도
좋다고.
여기에 있던 것을 이쪽으로 옮겼고요. 여기 창문이 막혔던 게 열렸고, 이런 장들도 이 중간에 공간을 확보해 놓거나 옆으로 위치를 옮겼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스님 방이 명당 기운이 솟아나는 생기 기운으로 침대 배치, 가구 배치를 마쳤습니다. 네, 바뀐 침대 자리에 명당 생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기 우회전입니다. 예, 머리 부분에
이 사람이 많이 편안합니다, 제가.
네, 생기 우회전입니다.
네, 급하게 샀다가.
예, 스님 침대 자리가 생기 기운으로 만들어졌네요. 건강하시고 복 받으실 겁니다.
네, 여기는 스님 집무실인데요. 집무실 책상 자리에 지기가 있어서 조금 수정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스님 앉는 자리에 지기가 있나를 볼게요.
선생님, 뭐를 이렇게 사는 게 이렇게 복잡합니까? 저는 수행길이 아니고 노가다 일입니다.
네, 자리에도 명당신기 우회전하네요. 자리 좋습니다. 멋집니다. 이제는 뭐 제대로 이제 세팅이 제대로 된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